인공지능 기초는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따른 사회 변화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인공지능 기본 원리와 기술을 익혀 실생활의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을 기르기 위한 과목입니다. 인공지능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면 인공지능은 물건을 보았을 때 저기 물건이 있네 라고 인식하고 저 물건은 동그랗고 빨간색이야 라고 어, 스스로 학습하면서 그럼 이 물건은 사과야 라고 추론하는 인간의 지적 능력을 컴퓨팅 기술로 만든 것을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기초 교과목은 중학교 정보 교과목을 이수한 우리 학생들이 선택하면 좋은 인공지능 기초 교과입니다. 인공지능 기초는 인공지능의 이해, 인공지능의 원리와 활용, 데이터와 기계학습, 인공지능의 사회적 영향 단원을 학습하게 됩니다. 일 단원 인공지능 이해 단원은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따른 사회 변화와 진로 및 직업 변화를 탐색하는 단원으로 일상생활에 활용되는 인공지능 기술을 함께 조사해보고 인공지능 적용 분야, 직업과 진로를 조사하고 준비사항을 함께 토론하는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단원 인공지능의 원리와 활용 단원에서는 인공지능의 기본 개념과 원리를 함께 습득하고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실생활 문제를 학생 여러분들과 창의적으로 해보는 단원입니다. 어, 수업 활동의 예시로는 인공지능 이미지 인식, 그리고 음성 인식, 챗봇을 체험하는 활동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인공지능 교육용 도구를 활용하여 그림과 같이 층수, 면적, 위치, 주변의 편의시설 데이터를 활용하여 현재 우리 집 가격이 얼마인지 예측하는 활동도 함께 하게 됩니다. 혈당 수치, 혈압, 인슐린 수치, 나이 등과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당뇨병 환자를 분류하는 등 인공지능 모델을 이해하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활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삼 단원 데이터와 기계학습 단원에서는 다양한 데이터의 속성을 학습하고 실생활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찾아 학생 스스로 프로젝트를 만들어보는 단원입니다. 자신의 관심 분야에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하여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만들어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재미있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사 단원 인공지능의 사회적 영향 단원에서는 인공지능이 중심이 되는 지능정보사회에 여러분들이 직면하게 될 인공지능의 윤리적인 쟁점에 관한 올바른 가치관과 태도를 함양할 수 있도록 하는 단원입니다. 인공지능의 긍정적, 부정적 영향에 대해 함께 분석해보고 인공지능의 사회적 문제에 대해 함께 토론해보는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인공지능 기초 과목 관련 학과로는 컴퓨터공학, 전자공학, 정보통신공학, 정보보호학뿐만 아니라 새롭게 신설된 인공지능학과, 빅데이터학과, 인공지능 융합학과, 아이씨티 융합학부가 있습니다. 올해 인공지능 관련 학과가 사십구 개 대학에서 새롭게 신설되었고 모집 정원이 이천오백 명으로 산업계 인재 미래 수요 증가와 함께 미래 잠재력으로 학생들의 관심이 매우 폭발하고 있습니다. 대학들의 인공지능 관련 학과 신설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초 교과 관련 직업으로는 인공지능 전문가, 로봇 개발자, 아이티 보안 전문가, 사물인터넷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데이터 분석가, 자율주행 개발자, 핀테크 전문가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라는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의 이야기처럼 사회, 경제, 교육, 예술 분야의 전공에도 융합하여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과학, 인공지능 전공을 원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에게 선생님은 인공지능 기초 교과목을 적극 추천합니다.